이것만 보시면 여러분 흑백 관련 커뮤니티 글은 없습니다. 아예 그냥 음, 이게 이게 식자재 지식만 해박한 게 아닌 백종원. 오늘의 출장지 대마마을. 뭐야? 덥석 냄새를 맡아본다? 진짜 대마 맞네. 뭐야 이거 무슨 프로그램이에요 이거? <laughs> 음식에 이거 좀 섞어서 주면 끝나요. 조보아씨 <laughs> 절대로 오지 마요. 아니 이거 어떻게 아는 건데? 흑색 요리사. 이게 뭐지? 흑색 요리사? 오직 맛으로 승부하라. 안녕하세요, 트리플 섹타입니다. <laughs> 이거 그건데? 싸바용? 유명의 감촉이 이분한 게 자연산이네요. 나야 들짐승. <laughs> 씨. 와, 이거는 어 세상에. 요즘 백종원 활동량 근황. 복권 판매점 경기 평택시 평남로 육오일 일 층. 백종원 대표님 로또 당첨됐나? 당첨되신 걸 어떻게 알게 되셨고 또 알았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최근 신기한 꿈을 꿨습니다. 꿈에서 요리를 하고 있는데 요리 연구가 백종원이 나타나 레시피를 알려주며 꿈에서 깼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학원에서 돌아오는 자녀를 마중 나가기 위해 집을 나섰는데 밖으로 나간 김에 복권 판매점에 들러 스피또 이천 복권을 구매했습니다. 그렇게 주말이 지나고 출근하기 전에 구매했던 복권이 생각나 집에서 복권을 확인했고 일 등에 당첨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너무 놀랍고 믿기지 않았지만 출근 시간이 다 되어 출근을 먼저 했습니다. 아내와 가족들에게는 퇴근 후 당첨 사실을 알렸으며 아내가 정말 되긴 되는구나 라며 함께 기뻐해줬습니다. 와, 이젠 백종원 꿈이구나. <laughs> 야, 에드워드 리 셰프가 물고기를 고른 이유. 흑백 팀전 재료의 방 미션에서 고기 전문 셰프임에도 물고기를 골랐던 에드워드 리. 그 이유를 최근 출연한 팟캐스트에서 밝혔다는데, 먼저 한국말을 잘 못해서 이어폰을 끼고 실시간 통역을 받았다는 에드워드 리 셰프. 근데 팀전 할 때 룰 설명만 십오 분 동안 하니까 통역사가 다 통역을 못하고 마지막에 그냥 물고기를 고르셔야 합니다 라고 해서 물고기 골랐다고 함. 이 통역사는 <laughs> 미래를 봤나? <laughs> 에드워드 리, 그냥 한 차원 위였던 이유. 일단 언어적으로 불리함. 통역도 여러 명이 말하는 거나 작게 말하는 건 통역 안 됨. 한계가 있었음. 녹화 텀 있을 때 다른 애들을 그냥 집 갈 때 미국을 왔다 갔다 함. 시차 적응 존나 빡셌음. 다른 애들이 업장에서 연구할 때 혼자 호텔에서 시뮬레이션만 함. 직접 밝힘. 사. 팀플 미션 때 재료 못 구해서 질긴 고기 사용함. 다른 참가자들 다 자기 아는 업장에 전화해서 쉽게 구함. 오. 한국 식재료에 익숙치 않았음. 실제로 묵은지 두 번 먹어봄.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아, 진짜 어마어마하더라. 하, 흑백 요리사의 진짜 정신병자. 무한지옥 요리 대결에서 매 삼십 분씩 여섯 개의 요리를 내는 동안 매번 미리 다 끝내고 바로 다음 요리 구상. 트리플 스타님이구나. 조리대도 한 번도 빠짐없이 다 깨끗하게 미리 치러 놓은. 와, 그러네. 완전히 텅 비어있네. 칼도 바닥에 절대 안 닿게 놔둠. 와, 그렇구나. 대박이다. 생각지도 못한 흑백 요리사 비영어권 시청수 일 위의 효과. 한국 요리를 프랑스, 이탈리아, 중국, 일본 사 대 요리에 더해 세계 오 대 요리로 끌어올렸다. 사십 개 이상의 한국 식당이 단숨에 세계 유명 레스토랑 명단에 추가됐고 사람들이 한국을 여행해야 할 이유를 보탰다고 적기도 했다. 여태 그 어떤 수단보다 강력한 한식 요리의 세계화, 한국 여행 식도락 추천 코스 생성으로 인한 관광 홍보. 진짜 생각해보니 외국인들이 방송 보면서 자연스럽게 한식 한두 개 정도는 먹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될 듯. 외국인 데려다 억지로 김치 try try 하는 것보다 이게 더 먹히는 듯. 하, 진짜 정말 다른 것들보다 훨씬 음, 국내 유일 미슐랭 쓰리스타 안성재 셰프의 삶. 차 한 대와 잔고 영 원으로 시작한 부모님의 이민 생활, 열세 살 때부터 양말 티셔츠 파는 일이나 중식당 일을 도움, 한인들끼리 총기 싸움으로 목숨을 잃기도 하는 미국에서 혼란스러운 청소년기를 보냄. 열두 살에 미국으로 이민 가서 영어를 못한다는 이유로 친구들에게 종종 구타당함. 영어를 못하는 상태로 가셨구나. 성인이 되고 군대에 가면 더 큰 세상을 볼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에 군인이 됨. 군인으로 미국 동부, 유럽, 한국 등을 다녔다고 함. 이라크 파병도 자원해서 전쟁 중인 바그다드에서 일 년 넘게 보냄. 군인으로 일하며 번 돈으로 진짜 하고 싶은 일인 포르쉐 정비공이 되기로 하고 학교에 입학하고 기숙사 룸메이트까지 정해지고 다음 주에 등교 예정인 상황에서 우연히 거리를 지나다가 요리 학교 학생들이 셰프복 입고 있는 모습을 보고 홀린 듯이 들어가 이게 뭐냐고 물어봄. 그 길로 정비학교 등록금을 환불받고 요리학교에 들어감. 생활비를 벌어야 해서 요리학교 들어간 첫날부터 보조 일을 시작. 그 후 고급 일식당에 들어가게 된 일화. 주방 보조 일을 한 곳이 캐주얼 레스토랑이었는데 졸업을 앞두고 내가 원하는 게 이 방향이 맞을까 고민하던 차였다. 그런데 우라사와 직원 중 누가 셰프한테 맞고 잘렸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그곳 셰프가 사무라이 같은 일본인인데 엄청 엄격해서 버티기 힘들다는 소문이 자자했다. 그 말에 투지가 끌어올라 그럼 내가 해봐야지 <laughs> 생각했다. 맞고 잘렸다고 얘기했는데 어 그래? 잘 치나? <laughs> 처음엔 셰프가 너같이 규율 없는 미국인은 안 받는다고 거절했는데 몇 번이고 찾아가 나 한국인이고 군인 출신이다. 규율이 뭔지 안다고 가까스로 설득했다. 처음 한 달은 월급도 안 받고 바닥 닦는 일부터 시작해 이 년간 있었다. <gasps> 여기서 이 년쯤 지나서는 우라사와 셰프가 출근하지 않아도 이 식당의 모든 일을 혼자 할 수 있었다고 함. 처음엔 무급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신용불량자가 되기도 함.
정체성의 고민을 느낄 때쯤 미국 최고의 레스토랑 프렌치 런드리의 한 셰프가 우라사와에 밥을 먹으러 왔는데 오픈 주방인 일식당에서 안성재가 일하는 것을 보고 여기서 뭐 하는 거냐, 얼마나 일했냐 이런 걸 물어봤다고 함. 그 계기로 스카웃되어 <laughs> 미슐랭 쓰리 스타 프렌치 런드리를 들어가서 경력을 쌓음. 비스트로에서 첫 경력을 시작했을 때 내 나이는 스물네 살. 나의 첫 보스인 총괄 셰프 데이비드 르페브르는 서른한 세였다. 나의 첫 롤모델이었던 그를 보며 나도 서른 세의 총괄 셰프가 되겠다고 결심했는데 정말 서른한 세가 되기 며칠 전에 아지자의 총괄 셰프가 됐다. 그 순간 나 자신에게 오 년 안에 내 레스토랑을 열겠다는 약속을 했고 사 년 후 모수를 오픈했다. 이천십칠 년에 한국으로 모수를 옮기고 이천십팔 년도에 일 스타, 십구 년에 이 스타, 이십이 년에 쓰리 스타를 받음. 변화가 크지 않은 미슐랭에서 이렇게 단기간에 쓰리 스타까지 올라가는 경우는 세계적으로 매우 드물다고. 와, 이러니까 심사위원이 얘기했을 때도 아무 얘기를 못하는구나. 진짜 위대한 사람이구나. 이번에 흑백 요리사가 엄청 이제 인기를 끌고 나서 갑자기 그러더라고. 진수형이라고, 준표야, 흑백 요리사에 나온 식당 우리 가봤어? 그러시는 거야. 어? 어디를 저희가 갔다 왔나요? 했더니 조광 이공일이라는 식당이 있는데 흑백 요리사에서 만찢남님이라고 만화를 이렇게 찢으면서 그 하시는 그 요리사님 식당을 내가 갔다 왔더라고. 진수형 소개로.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어저께 이제 티엠미미 정지선 셰프님 레스토랑도 갔다 왔고, 그 다음에 초이닷도 선물로 제가 그때 갔다 왔어요. 아니 세 군데나 지금 흑백 요리사님 식당을 내가 갔다 와봐서 그때 갔다 온 그 기억을 토대로 식당 리뷰를 한번 해봐도 되게 괜찮겠다 싶더라고. 그래서 일단 <laughs> 개쩌는 김준표의 어저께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지금 표정 보이세요? 보이십니까? 이게 첫 모금이었는데 준표는 그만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그는 갔습니다. 어저께 이렇게 갔다 왔습니다. 시킨 요리들이 어마어마했어요. 왜냐면 여기 성현이 형님이 어제 이제 이 요리를 사주셨는데 성현이 형님은 티엠미미를 전에 이제 몇 번 가보신 적이 있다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 그래서 성현이 형님이 어제 이 메뉴를 시킬 때도 정말 재밌었는데 그 이 딤섬 주시고요, 이 딤섬 주시고요, 이 딤섬 주시고요, 이 딤섬 주시고요 하니까 형 이거 전 메뉴 다 시킨 거예요? 했더니 그냥 전 메뉴를 시킬 걸 그랬나? <laughs> 드셔보셨대요. 전 메뉴를 드셔보시고 맛있는 것만 시키긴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거의 다 시켜서 또 이게 만두가 여러분 딤섬이 네 개씩이라 네 사람이 가가지고 하나씩 딱 맛을 거의 다 먹어봤어요. 주력 셰프님이 정지선 셰프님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딤섬의 여왕이라고 불리신대요. 딤섬이 여러분 점심이라는 뜻이더라고. 나는 그냥 만두를 딤섬이라고 부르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놀랍게도 이게 점심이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그냥 이게 되게 넓은 뜻이고 만두도 그냥 딤섬의 한 종류일 뿐이다 라고 들었는데 뭐 이 딤섬들 관련된 것도 많이 먹고 딤섬이 아닌 다른 메뉴부터 일단 이야기를 하자면 오이무침하고 장육전복 냉채, 그다음에 찹쌀공, 그다음에 이제 뭐 몇 개를 이제 이런 식으로 먹었는데 여러분 개인적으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 가셔서 다른 요리를 하나를 딱 시켜야 된다, 그러니까 딤섬이 아닌 다른 그걸 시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꼭 흑초 이베리코 갈비를 시키세요. 다른 메뉴들도 그렇고 여러분 여기 맛없는 메뉴는 없어. 진짜 맛있더라고. 충격적이고 정말 맛있었는데 딤섬이 아닌 메뉴 중에 딱 하나를 뽑아라 그러면 흑초 이베리코 갈비는 진짜 좀 많이 충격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양이 많고 뭐 이런 걸 떠나서 이거 난 너무 놀랐던 게 뭐냐면 딱 한 입 베어물면 탕수육인가 싶을 정도로 이제 뭔가 그런 비슷한 식감이 나거든. 진짜 약간 다른 세계에 <laughs> 빠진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진짜 미친 듯이 맛있습니다. 저거. 제가 점심 때도 그 관련된 미팅이 있어서 중국집을 갔거든. 근데 나름 우리 집 근처에 있는 중국집 중에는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가가지고 짬뽕을 먹었는데 여기 가서 먹으니까 솔직히 와, 비교가 많이 되더라. 진짜 맛있더라, 요리들이 하나하나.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흑초 이베리코 갈비 정말 맛있었다. 그리고 지금 이 찹쌀공이라고 이거 예약 메뉴래요. 이 찹쌀공 같은 경우는 여러분 제 생각에는 맛있어. 근데 이거 어떤 맛이냐면 찹쌀 도너츠 있잖아요. 찹쌀 도너츠를 세상에서 제일 잘 만드는 사람이 만들어준 맛이야. 그러니까 찹쌀 도너츠고 설탕이 많이 뿌려져 있는 그건데 간다면, 예약이 된다면 한 번쯤 꼭 먹어볼 맛이긴 한데 어쨌든 찹쌀 도너츠다. 그리고 여기 딤섬이 아마 이게 쇼마이라고 새우 들어간 딤섬이고 이게 부추 들어간 딤섬, 그 다음에 이게 마라 딤섬이에요. 근데 이 마라가 되게 유명하다 그러더라고. 딤섬은 개인적으로는 어땠냐면 정말 맛있고 간이 딱 맞는 정말 맛있는 만두예요. 근데 내가 여기서 어저께 이제 딤섬 관련된 류들을 정말 많이 먹어보고 나서 좀 느낀 건데 아주 새롭진 않아요. 와, 이거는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거구나 같은 느낌은 아니고 정말 맛있는 느낌이야. 근데 마라는 여기서밖에 못 먹는 느낌이 있더라 확실히. 딤섬으로 만약에 한다면 어, 이거 정말 괜찮고요. 마라 딤섬은 꼭 시켜 먹을 것 같고요. 토마토 탕면인데 토마토 탕면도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저는 너무 새로운 맛이라서 파스타랑 우육면 그 중간에 있는 어떤 맛인데 성현이 형도 이거 너무 맛있다 그러더라. 나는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 좀 충격적이었긴 했는데 하여튼 여기서밖에 못 먹는 음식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원래 그 뷔페 같은 데 가면 야채 춘권이라고 그 튀김 막 감자튀김 있고 이런데 이렇게 길게 돼가지고 나오는 거 뭔지 알아요 여러분? 그거? 뷔페 가면 나 그걸 진짜 좋아했거든. 그래서 원래 그냥 그것만 진짜 접시째로 막 먹다가 엄마한테 쿠사리 듣고 뭐 이런 적이 있을 정도로 내가 춘권을 정말 좋아하는데 제 개인적으로 딤섬들 중에 제일 최고가 뭐였냐 그러면 저는 이 춘권이 진짜 맛있었어요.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게 있구나 싶을 정도로 원래 이걸 좋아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일 차로 이제 거의 모든 메뉴에 딤섬을 먹고 다시 한 번 더 시켜서 먹은 건 저 춘권을 두 번째로 다시 시켜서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더라고. 그리고 이게 송화강주라고 이것도 진짜 괜찮더라. 그 다음에 이게 새우 슈마이, 그 다음에 이게 냉채 그 요리인데 냉채도 정말 맛있었어요. 우리 부모님도 한번 모시고 갈 생각이 있거든. 너무 맛있었어서. 근데 만약에 간다면 이베리코 갈비, 마라딤섬, 토마토 탕면, 춘권, 춘권. 이게 춘권인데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 그다음에 이게 홍소육 덮밥 이것도 시켜야 돼. 이것도 진짜 맛있더라고. 지금은 근데 아마 여러분 난리일 거예요. 아마 못 들어갈 정도로 진짜 웨이팅이 막 차있고, 개인적인 생각으로 다른 쪽은 지금 이십만 원 돈 가까이 하고 막 이러잖아. 일 인당. 코스 요리라고 치면 굉장히 싼 가격이야. 중식 최근에 먹었던 데 중에 최고의 맛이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본 데가 조광 이공일, 이게 만찢남님 식당이에요. 여기는 처음에 어떻게 가게 됐냐면 요즘 중국집에서 마파두부 덮밥 시키면 서운할 때가 되게 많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 진수 형님이 나 마파 엄청 잘하는데 알았던 것 같은데 내가 내일까지 답변을 줄게 하고, 진수 형이 가보셨던 식당 중에 마파를 기가 막히게 하는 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가봤는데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진짜 기가 막혀요. 여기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진짜 합리적이에요. 근데 한 가지 이제 단점이 있다면 위치가 팔 호선 문정역, 장지역 딱 중간에 있어서 접근성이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 싶은 거 빼고는 어 여기 진짜 완벽했어요. 마파두부 일단 꼭 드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동파육은 제가 한 번도 못 먹어봤거든요. 동파육은 여러분 예약을 해야 여기는 먹을 수 있어요. 동파육도 너무 맛있다는 평이 많아서 동파육 만약에 안 드셔보신 분이면 꼭 드셔보시고요. 마라탕도 여기 끝내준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마라탕, 마파두부. 근데 진짜 여기는 여러분 더 할 말이 없어. 마파 이 닭날개 내가 먹어보고 너무 충격이었던 게 뭐냐면, 마라가 맵다라는 뜻이잖아요. 먹으면 이제 바로 이렇게 올라오는 그 매운맛 뭐 관련된 이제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인데, 사실 이제 요즘에 막 음식에다가 마라 뭐 콜라보를 자꾸 이상한 데다가 엄한 데다가 해놓으니까 아우 이제 마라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 마라 마라야 그만 어 막 이러고 이제 내가 얘기를 했는데, 만약에 모든 마라 콜라보나 아니면 마라 음식이 이 정도만 됐으면 생각이 좀 달라졌을 것 같다는 생각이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가봤던 데 중에 제일 충격적인 초이다시인데요. 초이다시 지금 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아니 메뉴를 보세요 여러분. 붕어빵, 샌드위치, 호떡, 어묵, 무조림, 라면이 나왔어요. <laughs> 파인 다이닝에서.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충격적인 맛이야. 근데 이십만 원을 주고 라면을 먹는 거는 당황스러웠지. 근데 여러분 한 가지 확실한 건 있어요. 지금 제가 앞에 얘기했던 조광 이공일이랑 그 다음에 티엠미미, 아 호불호 안 갈려. 우리 부모님 모시고 갈 수도 있고 어린 친구들 데려가도 좋아할 거고, 분명히 누굴 데려가도 여기는 실패는 안 하겠다라는 확신이 내가 있거든. 여기는 실험적이라. 그리고 메뉴가 계속 바뀌어요. 내가 예를 들어서 되게 맛있는 메뉴가 있었다고 여기를 다시 가서 그 메뉴를 해주세요 하면 안 될 가능성이 높아. 자주 바뀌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뭔가 되게 도전적인 거라서 내가 가서 먹을 때도 되게 도전적인 거라 잘 찾아보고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이게 그 붕어빵하고 샌드위치, 호떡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한 입 크기로 이걸 딱 먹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눈으로 먹는 거라고 이렇게 이쁘게 나오니까. 그리고 여러분 여기 코스에서 그때 여러분 제일 맛있었던 게 이 스테이크였거든. 근데 얼마를 추가하면 스테이크로 아마 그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그 공연처럼 오프닝하고 엔딩이 똑같았어. 그래서 오프닝 때 우리가 먹었던 게 붕어빵, 샌드위치, 호떡인데 마지막에 먹는 이, 이건 디저트 모양은 거의 똑같아 보이는데 디저트로 맛을 달리해서 이게 이제 식전빵인데 이거 더 달라면 더 주거든요. 혹시 새로운 맛이나 아니면 다른 것들에 이제 조금 관심이 있다 싶으시면 한 번쯤 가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